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오경 16번째 강좌로 가난한 자가 드리는 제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인간을 죄의식에서 해방시키는 전통적인 방법은 제의입니다. 제의를 통해서 인간은 자기 죄를 속죄하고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제의 때 바치는 제물은 신성한 영역에 속하는 것이므로 그 제물의 양과 제사의 방법 등이 자세하게 법률로 정해져 있습니다. 오경의 상당한 자료들은 사제들이 자신의 관심사항을 집대성한 자료입니다. 그래서 제사장 자료라고 그러죠. 지금 우리가 대하기에는 물론 지루한 감이 없지 않습니다. 제사를 드리는 절차와 형식, 제단의 모양, 성전 집기들의 형태, 제사 성격에 따라서 달라지는 제물의 종류, 그 양 등을 일일이 법으로 규정한 것입니다. 이는 그만큼 제사가 그들 종교 생활의 중심이 되었기 때문에 아주 엄격하게 법제화한 것입니다. 사람이 도덕적인 부정행위를 하거나 전통적인 금기를 범했을 때 히브리인들은 본질적으로 자아가 손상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 상태에서는 규정된 사물의 질서와 조화를 이탈했기 때문에 그것이 재생될 때까지 손상된 물건의 범주에 속하게 됩니다. 이러한 상태에 대한 히브리 용어는 하타입니다. 우리말로는 이제 죄라고 번역하는 것이죠. 정상에서 이탈해서 손상됐다 하는 용어가 죄, 하타라는 말입니다. 이런 손상된 상태에서 이걸 재생하고 그 조화를 회복하기 위한 제도가 무엇이냐면 제의입니다. 제의는 도덕적인 과실뿐만 아니라 해산을 하거나 혹은 나병의 전염을 제거하기 위해서도 제의가 행해집니다. 제사를 통해서 제물의 피가 제단에 뿌려지거나 제단과 접촉함으로 제물을 드리는 사람들은 성별됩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거룩한 실체의 창조적 생명력을 범죄한 자에게 옮겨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손상된 자아를 회복시키고 갱생시켜 주는 역할입니다. 그러기에 희생제물은 온전한 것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흠이 없는 것이어야 합니다. 계산해서 어디 모자라는 걸 갖다가 제물로 자기 경제적인 관점에서만 생각하면 그건 이미 제물의 가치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온전한 제물은 신성과 접촉하게 되고 따라서 가장 거룩한 것, 초세상적인 것의 범주에 속하게 됩니다. 이렇게 신성한 영역에 들어간 제물은 그 제사를 드리는 대상을 온전히 정화하고 새롭게 하는 힘이 됩니다. 구약에서 펼쳐지는 제사 종교가 참 드라마틱한 종교이기는 합니다. 오늘날 목사나 사제들도 매 예배 때마다 죄의 용서를 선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전형적인 예배 의식에는 이제 사제 선언을 하죠. 근데 교인들이 이를 별로 실감 있게 받아들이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것에 비해서 구약의 제사 종교는 자기의 죄를 벗기 위해서 법에 정해진 양이나 소, 염소를 가지고 가서 희생제사를 드립니다. 먼저 죄를 지은 사람이 그 양이나 소, 염소의 머리에 손을 얹고 기도를 합니다. 그러면 본래 자기가 죽어야 하지만 그럴 수 없으니까 대신 정성 들여서 키운 양이나 소를 주인을 대신해서 희생시킵니다. 제사장이 자기와 정을 나누어 온 짐승의 멱을 따고 주인은 그 짐승이 애절하게 피를 흘리고 죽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그 처절한 울음소리를 들을 때 주인은 매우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다시는 죄 짓지 말아야지 하는 자신의 죄에 대한 반성도 실감나게 할 것입니다. 식이 끝나면 제사장이 이제 당신의 죄가 사해졌습니다 하고 선언하고 죄가 사해진 것을 확인해주고 돌려보냅니다. 매우 극적인 체험적인 종교입니다. 예수님을 가리켜서 보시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입니다 라고 하는 것은 이런 희생제사 제도가 배경이 됩니다. 그러나 이런 제도가 실감은 나지만 결정적인 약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제물이 매개가 되어야 죄를 벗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당장 먹지도 못해서 굶고 있는 그런 가난한 사람들이 제물을 마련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양이나 소가 있으면 우선 자기가 먹고 생존해야죠. 제물을 바치기 위해서 생존을 포기하기는 어렵죠. 그는 불가능합니다. 그러니 가난한 사람들은 아예 하나님이니 거룩이니 뭐 이런 것하고는 담싸고 지낼 수밖에 없습니다. 생전 성전에 한번 가보지 못하는 것이죠. 이런 제물을 가질 여유를 갖지 못하는 가난한 사람들이 당시에는 아주 수두룩했습니다. 처음에는 이집트에서 종살이 하던 때를 기억하라 라고 하면서 한 공동체임을 상기시키던 이스라엘은 이제 경제적 능력에 의해서 종교 안의 세력과 종교 밖에 머물 수밖에 없는 세력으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법에 능한 지식인들과 조금 살만한 사람들은 생전 제사도 안 드리고 하나님도 찾지 않는 그 사람들을 죄인이다 이렇게 부르면서 멸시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민중은 자기들을 불경하다고 여기는 비난을 그대로 감수합니다. 민중은 스스로 자포자기하고 자기 자신을 죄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나는 성전에도 한번 가보지 못한 놈이야. 태어나서 한 번도 내 죄를 벗어보지 못한 놈이야. 하나님하고는 아예 담 쌓고 지낸 놈이야 라고 자포자기 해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결법전 레위기 17장부터 26장이죠. 여기에는 이런 약자를 구제하기 위한 특례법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엄격하게 법으로 정해진 신성한 영역의 제물까지도 모든 사람들이 신앙생활에 참여할 수 있도록 약자를 위해서 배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결법전에서 악성 피부병 환자의 속죄 제물로 양을 바치는 것을 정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가난한 사람은 양을 비둘기 두 마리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밀가루 10분의 1 에바와 기름 한 록으로 대신할 수 있다. 레위기 14장 21절부터 32절까지 이제 그런 규정이 나오죠. 또 해산한 여인의 제물도 본래는 양 한 마리로 제사를 드려야 했습니다. 그렇지만 가난한 사람은 비둘기 두 마리로 대체할 수 있었습니다. 레위기 12장 8절입니다. 비둘기는 자기가 부지런하면 산에 가서 잡아오면 되는 거니까요. 예수님이 탄생한 다음에 마리아가 비둘기 한 쌍 혹은 어린 산비둘기 둘로 제사하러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갔다. 누가복음 2장 24절의 말씀이죠. 이것은 뭘 얘기하냐 하면 예수의 부모가 당시 특례법으로 보호받는 오늘날로 치면은 사회보호 대상자에 해당했다 하는 것을 말합니다. 또한 성소에 몸을 바치기로 한 사람들은 제2의 시중을 드는 역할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야훼께 서원한 후에 마음이 변하거나 사정이 변했어요. 그래서 자기가 성소에 전적으로 매달려 살 수 없는 상태가 됐다. 집안에 긴급하게 돌봐야 될 부양가족들이 생겼다든가 그렇게 되면은 자기 몸을 성소에서 빼내야 됩니다. 그거를 성소에서 자기 몸값을 치르고 빼나와야 되는 거죠. 근데 그것은 사람의 노동력을 기반으로 매년마다 지불하도록 매겨집니다. 근데 사제는 그때도 그 사람의 경제 능력을 고려해서 힘에 겹지 않게 값을 매겨야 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레위기 27장 8절입니다. 고대 근동의 다른 법전들에도 이런 차등 지불 규정들이 나타납니다. 카르타고에서 발견한 페니키아의 희생 목록들에는 제물을 드리는 자가 가난한 경우에는 제사장이 대신 자신의 몫을 포기하는 것을 분명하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히타이트의 유즈가트 토판에서는 태양신이 베푼 은총에 대한 보답으로 양 9마리를 드리는 것이 정상입니다. 그러나 가난한 사람은 오직 한 마리만 드려도 되는 것으로 묘사합니다. 이렇게 각 개인의 경제적인 능력을 고려해서 차등한 원칙을 적용한 것이 고대 근동의 법전에 아주 폭넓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일반 생활에서도 이러한 원칙은 유지되었습니다. 함무라비 법전을 보면 귀족 간의 구타시에 그 벌금은 평민들이 무는 벌금의 6배입니다. 이 벌금형을 주는 것이죠. 벌금형도 경제적 능력에 따라서 차등 적용했다. 함무라비 법전 203조, 204조에 나옵니다. 또한 의사가 수술기구를 사용하는 대수술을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고위층의 인명을 구했거나 안구 수술로 눈을 구했으면 은 10세겔을 받아야 원칙입니다. 215조입니다. 그러나 그가 평민인 경우는 그 절반인 5세겔만 내도 됩니다. 216조입니다. 노예이면 그 주인에게 2세겔을 시술비로 받았다. 그렇게 명하고 있습니다. 217조입니다. 우리가 부흥회의 감동 속에 이어지는 헌금 서약, 이 감정적인 충동으로 인해서 지나치게 과다한 헌금을 약속한 다음에 시험에 빠지는 교인들이 수두룩했습니다. 이때 목사가 사려 깊이 목회를 한다면 그의 경제적 능력을 고려해서 그가 서원한 것이라도 그가 힘들지 않게 재조정해서 짐을 가볍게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이 성서적인 원칙입니다. 이런 이스라엘 종교의 약점을 누구보다도 본질적으로 간파한 이가 세례 요한입니다. 그는 민중을 불러 모았습니다. 먹지도 못하는 민중에게 무슨 제사를 요구하랴? 그래서 그는 누구든지 새 사람으로 살겠다고 마음만 먹으면 잠시 요단강 물에 잠겼다가 나오게 함으로써 모든 죄를 용서받고 새롭게 살 수 있다고 선언한 것입니다. 그것이 세례제도입니다. 요한의 세례제도로 인해서 희생제물을 근간으로 하던 유대의 모든 종교는 완전히 혁파된 것입니다. 이제 그 근거를 잊어버리게 된 것이죠. 제사제도가 없어졌습니다. 그 이후에. 그리고 강물의 침례, 세례로 그 죄를 사해주는 새로운 종교가 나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는 제사를 대신합니다. 세례 요한은 유대교 희생 종교의 뿌리를 뒤흔드는 혁파를 시도한 것입니다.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민중을 위한 새 종교, 그들이 새로운 힘으로 살아갈 수 있는 유대교 혁명의 문을 여신 것입니다. 제의를 위한 희생제물이 없이는 예루살렘 성전과 로마 지배 세력의 카르텔은 불가능합니다. 이들이 장악하고 있는 정치 경제 체계로서의 유대교는 존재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세례 요한의 이 선포는 유대교의 존립 자체를 붕괴시키는 엄청난 파괴력을 지니고 있는 것입니다. 기독교가 이 세례와 성찬을 이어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는 완전히 유대교로부터 분리되는 그 물질적인 그 구분선, 그리고 그 전통으로부터 완전히 혁파되는 그 경계선이 바로 세례입니다. 세례자 요한의 큰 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요한에게 세례를 받고 그의 혁명적인 종교관에 함께 했습니다. 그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중풍병자를 지붕을 뜯고 내려보냈을 때 네 죄가 사해졌다, 침상을 들고 가라 라고 선언했습니다. 팔레스타인의 물도 귀한데 굳이 요단강까지 불러낼 필요가 있겠는가, 그렇게 생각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례도 없이 그냥 말씀으로 용서해버립니다. 이 두 분으로 인해서 유대교는 전혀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성전을 숙청하셨습니다. 성전 지도자들은 가난한 자가 드리는 특례 예물이 비둘기였죠. 아까 양이나 소 대신 비둘기를 잡아다가 드리는, 가난한 자가 드리는 특례 예물입니다. 그런데 성전에서 이 비둘기가 어디 가서 뭘 먹고 왔는지 아느냐. 온갖 데 제 마음대로 날아다니면서 부정한 음식들을 먹고, 그러면 부정한 비둘기가 되니까 제물이 되지 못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자기들이 비둘기를 따로 키워갖고 그 비둘기를 비싸게 팔아먹습니다. 이게 제물용이다. 알르니 죽지. 그렇게 비싸게 비둘기를 사느니 양이나 소를 바치죠. 그래서 흠없는 비둘기를 판다고 성전에 비둘기 파는 사람들이 즐비하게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채찍을 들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을 내쫓습니다. 그리고 너희들이 가져온 동전, 이거는 또 부정하다 그래갖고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는 용으로 동전을 또 따로 만들어갖고 성전 화폐를 발행하는 거죠. 그걸 바꾸면서 환차익을 노립니다. 이런 걸 보고 얼마나 예수님이 기가 막히셨겠습니까? 그래서 그들을 전부 채찍으로 내쫓고 성전을 혁파하시는 것입니다. 성전에서 가난한 자를 두 번 죽이고 그들을 등쳐먹는 행위를 보시면서 예수는 장사하는 자들을 채찍으로 내쫓으시고 내 아버지의 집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려느냐라고 라고 호통하셨습니다. 감히 30 정도의 시골 총각, 그야말로 청년인데 유대교 심장부에 수염이 다발이 난 제사장들, 그들이 누리는 그런 권위 체계를 완전히 뒤집어 엎으시고 도전하신 사건이 성전 숙청 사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